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기에 뭔가 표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본문 속에 등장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말씀하시는 대로 돌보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중요한 것이 있죠. 아브라함이 실수했던 것이 있죠. 어, 하나님이 창세기 십오 장에 뭇별을 보여주시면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말씀을 주셨죠. 그런데 십육 장에 와서 아, 아내 사라가 우리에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 내게는 없으니 아, 내 여종 하갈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낳읍시다 라고 말을 하죠. 아브라함이 잘못했던 것은 말씀을 붙잡은 게 아니라 사라의 말을 붙잡은 것이 잘못이었죠. 끊임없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사람의 말을 붙잡을 것인가의 싸움, 이게 연속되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 일 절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결과를 보여주신다 라는 점이죠. 그러므로 사람의 말을 붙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어, 말씀을 붙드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었죠.
그 은혜를 사람이 경험하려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말하자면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 이십오 년의 시간을 이겨야만, 견뎌야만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성경에 되게 많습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내가 그 백성을 네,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겠다는 거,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사십 년 걸렸죠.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어, 다윗이 정말로 왕이 되기까지 십여 년의 시간이 흘렀죠. 결국 어, 믿음의 사람이 말씀을 붙들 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보여주시는 결과를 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시간을 이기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래서 어, 일 절 말씀에서 보여주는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 하면 시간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시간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현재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봐야 합니다. 아, 아브라함은 항상 현재를 보았기 때문에 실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라의 말을 붙잡는 인생이 되었죠. 그러나 어, 오늘 본문에 의하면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구십구 세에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죠. 그리고 일 년 동안 이날을 꿈꾸면서 이날을 바랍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죠. 어, 출애굽한 이후의 현실은 광야였습니다. 사람들은 다 광야를 보았기 때문에 이집트가 더 좋았다, 애굽이 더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어, 가보지 못했지만 바라고 있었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시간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뭐냐 하면 현재를 보는 눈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하나님의 관점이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두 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두 번째, 시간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 시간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현재를 보는 눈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하나님의 시각과 관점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사라가 임신하고, 임신이 되어야 아들을 낳을 수 있죠. 그러니까 임신하고 아들을 바로 낳는 게 아니잖아요. 또 임신하기 위해서 사람이 해야 할 부부관계가 있죠. 어, 사라는 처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내년 이맘때 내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속으로 비웃었죠. 그 비웃은 이유가 뭡니까? 이미 사라는 아이를 낳을 어, 능력이 없었죠. 경수가 끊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경수가 끊어진 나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문하시죠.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는가 라고 반문하죠. 결국 그 이야기를 듣고 사라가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음을 고쳐먹죠. 그래서 결국 어, 사라와 아브라함은 어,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아들을 낳기까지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다면 순종인데, 그 순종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순종이어야 합니다. 순종의 끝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불가능을 경험한 사람에게 가능을 경험하게 하는 기적을 선물해 줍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그 물떠온 하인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떠온 하인들이 아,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죠. 가득 채우고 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갖다 주라 그래요. 근데 갖다 주라고 할 때 항아리에서 뜬 것이 포도주가 아니라 물이었습니다. 근데 그 물을 연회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갖다 주, 주고 그들이 마실 때는 포도주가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순종의 끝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아름답게 일어났던 거죠. 어, 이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면 끝까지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사시는 동안 내가 순종해야 될 영역이 있다면 한결같이 끝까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이 그 순종의 시작이라면 내가 끝까지 순종하겠다고 다짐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삼 절 말씀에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요게 이미 하나님께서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시죠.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야 한다. 이 이삭은 웃음, 기쁨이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이삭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죠. 이 할례도 창세기 십칠 장 십이 절에 할례의 언약을 주시면서 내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녀들 앞으로 할례 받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은 이 절에 있는 순종의 끝에 온 기적을 경험하니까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순종은 그 다음부터 하기가 쉬운 거죠. 이게 뭐냐면 순종의 선순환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인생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면 그 다음 순종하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우리에게 어려운 것은 뭐냐 하면 순종을 통해서 첫 번째 인생 기적을 경험하기까지가 어렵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걸렸잖아요. 이십오 년 걸린 다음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은 어렵지가 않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겠지만 창세기 이십이 장에 등장하는 아들을 바치는 사건, 하나님께서 내 독자, 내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쳐라 라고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에게 순종이 어렵지 않고 새벽에 일어나서 바로 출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순종의 선순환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순종의 끝을 달리고 있을 때 내가 경험한 인생 기적이 내게 생길 때까지, 그때까지 순종의 선순환을 위해서 내가 참고 인내하고 견디는 일이 필요한 거예요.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 그 다음 순종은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이 되기 때문이죠. 결국 삼 절과 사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 있다면 순종의 선순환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 그것은 순종의 끝을, 아, 끝까지 순종하면서 내 인생의 기적을 경험하기까지 내가 인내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어, 순종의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죠. 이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한계를 한번 넘으면 그 다음 그 한계를 넘는 것이 어려운 일이 되지 않는 것처럼 순종도 마찬가지인 거죠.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아브라함이 이삭이 태어날 때 백세라. 굳이 나이를 기록했던 이유, 이, 이, 이 정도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의 능력으로 무언가를 할 수 없는 나이. 그런데 사라가 스스로 능, 무언가를 할 능력이 없는 사라가 드디어 하나님께 고백하죠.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이 말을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을 것이다. 어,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 어, 시간을 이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 그래서 현재를 보는 눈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 사람, 그리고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가? 웃음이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엔 사라가 비웃었어요. 그런데 그 비웃음을 하나님께서 뭐로 바꾸어 주시냐면 진짜 기쁨의 웃음으로 바꾸어 주시죠. 우리에게 웃음이 사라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비웃었던 이유, 자포자기하면서 어, 비웃었던 이유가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내가 이미 경수가 다 끊어졌는데, 그리고 내 남편은 노쇠해서 늙었는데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나의 불가능이죠. 그건 현실 자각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기뻐할 수 없고 웃을 수가 없, 없는 거죠. 그런데 그때 어, 하나님께서 물으시죠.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는가? 어, 결국 우리가 질문하는 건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내가 나도 돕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이런 나를 어떻게 도울 수 있겠는가?
아까 내가 나에 대한 묵상은 내 현실 자각이라면 음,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나에게 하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건 현실 자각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이 불가능하다라고 단정 짓는 거니까 그것은 불신앙의 영역이 되는 거죠. 웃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 하면 이것을 극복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나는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게 뭐냐 하면 결국 끝에 웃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죠. 우리에게 웃음을 주시기 위해 필요한 믿음이 무엇이냐면 나 혼자로는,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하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면 가능하다. 이것이 사라의 비웃음을 사라의 진짜 기쁨의 웃음으로 바꾸어 주신 이유가 되죠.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보자면 이렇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영역이 있잖아요. 그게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부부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자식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 또 이웃과의 관계일 수도 있죠. 나 혼자 하면 안 될 수 있죠. 그러나 우리 생각해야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가능하다. 또 오랫동안 우리가 기도하고 있었던 기도의 제목들이 있죠. 왜 계속해서 기도하냐면 아직 안 됐으니까 기도하는 거잖아요. 에, 그럴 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래 내가 기도해도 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는가? 그것은 불신앙의 영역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오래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믿음의 영역인 거죠. 우리 마지막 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 칠 절 시작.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리라. 어, 개역개정 번역이 조금 어렵게 되어 있는데요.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감히 아브라함에게 말할 수 있, 있겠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라도 아브라함도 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이라는 거를 이미 사람들이 자, 잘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노경에 백 세 때 내가 사라가 아들을 낳았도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것과는 반대되는 일이 나에게 생겼도다. 그러면 우리말 번역에 있으리요마는과 아브라함의 그 사이에 들어가야 될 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이렇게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최선, 하나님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은혜가 임하면 비웃음이 웃음으로 바뀝니다. 은혜가 임하면 순종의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므로 무엇보다 은혜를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잘 지켜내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